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 하나, 열 둘, 열 셋, 열 넷, 열 다섯, 열 여섯, 열 일곱, 열 여덟, 열 아홉, 스물, 시벌이실, 스물 하나, 스물 둘, 스물 셋, 스물 넷, 스물 다섯, 스물 여섯, 스물 일곱, 스물 아홉, 스스스 둘, 스 셋, 스 넷, 스 다섯, 스여스 일곱, 여덟, 스 아홉, 마, 마마 둘, 마 셋, 마 넷, 마 다섯, 마 여섯, 마여마 아홉. 신하라 신들 신셋 신내 다사수 야스 신여다 신하 예수는 예수하라 예수들 예수셋 예수인데 예수다스 예수면서 예수리고 예수내들 비록 이럴 이럴 군들 이런셋 근데 그런 뜻 이려졌습니다 근데 그저 이러어 나다라 나다들들거든셋 게버는데 그런 뜻이 어디에 속하려니 그들이 가라 아 아나라 아들